전 1999년 세상에 처음 나왔습니다. 어떻게 하면 사람이 더 편할까? 안전하게 달릴 수 있을까 고민했고 그 도전은 세계가 알아주기 시작했죠. 저를 찾는 곳이 많아질수록 환경에 대해 더 생각했고 품질 또한 게을리하지 않았죠. 두려움, 망설임 따윈 없었습니다. 사람을 위한 일이니까 그것 하나만 생각하고 달렸죠. 네, 쉽지만은 않았습니다. 수많은 허들이 절 가로막으려 했죠. 하지만 새로운 도전을 멈출 이유도 없었습니다. 그렇게 제 인생 두 번째 챕터가 열리면서 정말 놀랍게도 최초란 타이틀을 계속 차지할 수 있었죠. 오직 사람을 위해 고민하고 함께할 미래를 생각하며 앞만 보고 달려왔던 길. 지금까지 그랬듯 전 세상의 신뢰를 얻고 끊임없이 창조하며 더 큰 도전을 준비할 겁니다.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오늘 이 순간도 절대 도전을 멈추지 않을 거니까. 사람, 그리고 미래를 위한 도전. Make the road. 대유위니아 그룹.